일찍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세요. 글쓴이 파이낸셜 사무라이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사일. 재정적 독립은 어떤 느낌일까요? 마침내 경제적으로 독립하게 되면 매일매일이 크리스마스 아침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성인이 되어 재정적으로 독립한다는 느낌은 원하는 대학에 입학하거나 첫 직장을 구했을 때와 비슷합니다. 그러나 익숙해지면 재정적 독립에 대한 좋은 느낌은 사라집니다. 당신의 초점은 너무 늦기 전에 항상 하고 싶었던 모든 일을 끝내는 쪽으로 옮겨갑니다. 서른네 살이 된 이천구 년 수동적 현금 흐름으로 모든 생활비를 충당할 수 있게 되자 직장을 그만두었습니다. 당시 일반 계좌로 주식 투자 및 부동산 포트폴리오로 연간 약 오천만 원의 현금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시골로 이사했으며 연 오천만 원으로 살아가기 충분했습니다. 아침과 점심 식사는 할아버지 농장에서 가져온 과일과 옥수수를 먹었습니다. 그런 다음 낮잠을 자고 글쓰기를 했습니다. 오늘날 이러한 유형의 조기 은퇴를 림파이어라고 부릅니다. 불황을 극복하다. 조기 은퇴를 준비하던 이천팔 년에서 이천구 년 경기 침체로 상황이 계속 악화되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단 육 개월 만에 순자산의 사십 퍼센트를 잃었고 바닥이 없는 것 같았습니다. 다행히도 금융위기 이후 세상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주식시장이 회복될 때까지 버티기 위해 지금의 이 블로그를 시작했습니다. 금융위기 이후 이천구 년 금융회사들은 기본급을 칠십 퍼센트 정도 인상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훨씬 더 높은 퇴직금으로 조기 은퇴를 할 수 있었습니다. 수동적 현금 흐름의 중요성. 경제적 자유를 위해 노력하는 주요 이유 중 하나는 돈 걱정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초 팬데믹으로 인해 저의 순자산은 약 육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금융위기 때 돈을 잃었을 때보다 자산 총액이 훨씬 더 컸기 때문에 손실은 상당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다각화된 포트폴리오로 인해 걱정을 크게 하진 않았습니다. 혼란스러운 시기에 도움이 되는 것 중 하나는 수동적 현금 흐름을 정확하게 계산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준비했다면 폭풍을 헤쳐나가는 데 있어 두려움은 줄고 자신감은 더 커집니다. 경제적 자유를 위해 노력하는 이유. 사람들이 더 이상 당신을 화나게 하지 않습니다. 회의 시간에 이기적으로 항상 늦는 사람들이 있나요? 당신의 아이디어를 훔치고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이제 더 이상 그들이 저를 괴롭히지 않습니다. 당신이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과 더 이상 교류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은 엄청난 안도감을 줍니다.
더 이상 직장 잃는 것에 대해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저는 해고될까봐 항상 약간의 걱정을 품고 있었습니다. 금융 분야에서 일한다는 것은 실적이 저조할 경우 해고되는 치열한 직업이었습니다. 경제적 자유 상태에 이른다는 것은 주머니에 돈을 넣고 나의 의지대로 직장을 언제 떠날지 스스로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에게 존엄성을 부여합니다. 경제적 자유를 달성함으로써 열정적인 프로젝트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블로그는 수익화에는 거의 초점을 맞추지 않고 평온하게 글을 썼습니다. 과정을 즐기는 것이 이 사이트가 성장한 주요 이유입니다. 경제적 자유는 더 오랫동안 더 큰 행복을 제공합니다. 처음 직장을 그만뒀을 때 행복하지만 동시에 많은 불확실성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야 행복의 안정 상태가 더 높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더 자세히 알아보려면 삶의 만족도를 확인해 보십시오. 돈 걱정을 덜고 진정으로 중요한 일에 시간과 노력을 집중할 수 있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위해 노력하는 것은 가치 있는 일입니다. 젊었을 때 더 일찍 재정적 독립을 위해 몰입하는 것을 두려워하거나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직장을 그만두고 십사 년이 넘은 시간을 보내며 조기 은퇴에 대한 가치는 더욱 커졌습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 계속해서 글을 쓰고 기록하도록 동기를 부여했습니다. 저는 단지 운이 좋았다는 말을 여러 번 들었기에 다른 사람들 말에 상관하지 않습니다. 운이 좋은 사람으로서 당신도 더 운이 좋아지도록 제 글이 도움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 주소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부유한 책방으로 입장하세요. 감사합니다.